할렐루야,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어, 여러분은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보신 적이 있나요? 나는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가에 대해서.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해보셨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. 왜냐면 저도 그런 것 같아서요. 어, 이렇게 당연히 그만 그냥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말 어, 내 모든 것을 다 해주셨고 또 날 사랑하시는 그 사실 때문에 당연한 거라고 항상 생각했는데, 근데 왜 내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가에 대해서 어, 한번 이렇게 제 자신에게 질문을 한번 던져봤어요. 어, 제가 제일 생-, 크게 생각하는, 어, 이유를 꼽자면 저는, 음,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, 음, 우리가 그 보혈이 없었다면, 우리를 위해 그 십자가에 돌아가시지 않았다면, 어, 어떻게 됐을까를, 어, 생각해 보면 좀, 어, 오싹할 것 같아요. 평생 죄인으로 우리가, 어, 그 정죄함을 받으면서 살지 않았을까 이렇게, 어, 생각이 드는데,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해서 우리가 죄에서 자유를, 자유를 얻게 됐죠. 그러니까 우리가 또 찬송을 하잖아요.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주 보혈의 능력, 주의 능력 있도다. 이렇게 찬송 우리가 하잖아요. 그걸 믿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찬송, 그런 고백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어, 라는 그 마음이 들었습니다. 어, 오늘 또 말씀을 들었는데 그 예수께서 이제 그 바리새인들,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간음한 여자를 돌로 쳐 죽이려고 하는 그 현장에 예수께서 어, 죄 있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이 있잖아요. 근데 손가락으로 무언가를 쓰셨다라고 또 말씀하셨잖아요. 어, 바로 이제 마음으로 음욕을 푸는 자마다 어, 간음한 자니라 이렇게 손가락으로 쓰시면서 이렇게 모든 사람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나 생각하는데, 그러면서 다 물러가고 여인들에게 말씀하셨죠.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일어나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. 이렇게 말씀하신 어, 그 장면이 있는데, 그만큼 우리 예수께서 우리를 친히 간구하시기 때문에 죄를 짓지 죄에서 저희를 구원하시기 원하기 때문에 항상 간구하시기 때문에 어, 그렇게 말씀하셨고 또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피를 흘려 주신 게 아닌가, 어, 또 그렇게 성경에 써져 있고, 그래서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밖에 없다, 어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항상 그 그냥 이렇게 넘어갈 수 있고 어, 그냥 그런가 보다 하면서 넘어갈 수 있는 어, 그런 어, 성경의 사실들이 있지만 어, 하나하나 우리가 이렇게 그냥 넘어가지 않고 좀, 어, 그 사랑에 항상 감사하며 우리가 감사하며 어, 지나가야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. 또 그런 사랑을 우리가 받았으니 그 사랑을 어디 가서든지 잘 전하고 증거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야 되지 않나 어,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. 이 세상이 참 어, 험하고 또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지만 어, 항상 우리 친히 위해 간구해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면서, 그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한 주를 더 잘 힘있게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또 그 피를 흘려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또 감사하면서 우리가 한 주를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 마음에 담아서 찬송가 백구십칠 장 이 세상 험하고 이 찬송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며 큰 권능 얻겠네. 주의 은혜로 대속받았네.
대속하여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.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맘을 곧 녹여주소서. 주의 은혜로 대속하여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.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 주사 굳세게 하소서. 주의 은혜로 대속하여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. 죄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. 주의 은혜로 대속하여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. 주의 은혜로 대속하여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 닥치겠네. 아멘.